DnC 키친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식구와 함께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홀씨예요. 저에 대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 이름이 왜 홀씨일까요? 저를 보면 뭐가 생각나나요? 민들레 홀씨가 생각나지 않나요? 네, 민들레 홀씨를 닮아서 홀씨예요. 뭐 이런 의미도 있고, 실은 우리 홀씨가 선천성 심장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제가 이렇게 가슴에 팔을 대고 있으면은 심장에서 슉슉 하는 이 스릴이 느껴지고 있는데, 우리 홀씨는 PDA라고 하는 선천성 심장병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는 파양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안락사의 위기에 처해 있어가지고 제가 아이가 조금만 크면은 심장 수술을 해주면 아이는 다시 건강하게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하게, 지금은 너무 체중이 조금 나와가지고 지금 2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한 6개월 정도까지 아기를 좀 키워서 심장 수술을 해서 심장 수술이 잘 되면은 아이는 다시 제가 좋은 보호자분께 입양을 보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홀씨와 함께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이 선천성 심장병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홀씨는 PDA라고 하는 선천성 심장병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나라의 소형견종에서 제일 흔하게 나타나는 선천성 심장병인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동맥관 개존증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홀씨 자고 있어. 이 동맥관 개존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어렸을 때 애기 시절에는 엄마의 뱃속에 들어가 있을 때는 보통 태반을 통해서 엄마가 숨을 쉬는 그런 거를 통해 산소나 이런 것들이 공급을 받기 때문에 폐순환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폐동맥과 대동맥 사이에 어떤 그 연결고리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폐로 안 가고 폐동맥에서 대동맥으로 지나가 가지고 전신 순환을 하게 됩니다. 그때 사용되는 그 관이 동맥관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태반이 딱 끊어지게, 탯줄이 끊어지게 되면 이제 그쪽으로부터 그 산소 공급을 받지 못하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아기가 울게 되죠. 그래서 사람도 태어나면 엉덩이 막 때려가지고 울리잖아요. 그렇게 이제 아기가 울기 시작하면서 이 폐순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가 숨을 쉬어서 산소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안 쓰는 동맥관은 자연스럽게 막혀야 되죠. 간지러. 간지러, 홀씨야. 자, 깨물어. 그렇게 되는데 그게 안 다치고 남아있는 경우에 이를 동맥관 개존증이라고 합니다. 이는 수술을 하면은 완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알게 되냐면은 예방접종을 하러 왔을 때 청진을 하다가 알게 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그러니까 증상이 나타난다는 거는 좌심부전이라고 하는 심장병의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수술을 해주면 충분히 평생 건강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렸을 적에 해주지 않고 나이가 들어서 알게 돼서 수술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렸을 때 수술을 해주는 것보다 훨씬 위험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때는 개흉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intervention이라 그래서 이렇게 아이의 허벅지 안쪽으로 도구들을 넣어가지고 안쪽에서 그 막아주는 그 중재적 시술을 해서 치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그 선천성 심장병 중 PDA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보통 그 질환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잘 크지를 못해요. 우리 홀씨도 산책 조금 하고 조금 뛰놀고 하면은 이렇게 캑캑거리는 기침을 좀 하거든요. 우리 홀씨가 이 질병을 잘 이겨내고 건강을 찾는 그날까지 모두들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 홀씨도 안녕해. 안녕. 안녕. 아이 창피해. 고추 가려.